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시간이 있지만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가장 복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천국 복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누릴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에 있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이유에 있게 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인도하심에 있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제가 지금쯤이면 아마 어, 비행기 속에 어, 도착했을까요? 어, 도착했겠네요. 케냐에 도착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오늘 영상으로 함께 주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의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자들의 관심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우리의 관심에 따라서 어, 응답을 받죠. 관심이 어디 있느냐, 그것이 결국 어, 합쳐져서 인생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세상 것에 늘 관심을 갖고 있다면 결국 세상 것 속에서 실패하는 결과가 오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진리에 늘 관심이 있다면 결국 진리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대충 이야기 보면 이 사람이 어디에 관심이 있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여러분의 관심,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따라서 그 일은 이루어집니다.
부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 결국은 어, 그대로 어, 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보는 관심에 따라서 달라지죠. 결국은 이렇게 저렇게 좀 잘 되고 좀 안 되고 하다가 결국은 그 관심에 따라 되어지는 것 같아요. 한문으로 관심의 관자는 연결되어 있다는 말이고 심은 마음을 말하는 거잖아요. 마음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모세는 팔십 년 전에 가정에서 배운 그 언약이 이루어졌죠. 실패한 상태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나이는 팔십이 되고 희망이 다 없어졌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타나셨어요. 중요한 것은 모세가 팔십 년 전부터 가지고 있던 중요한 언약, 그 관심, 거기에 하나님이 답을 주신 겁니다. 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포로된 중에도 승리한 사람들의 관심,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오실 메시아의 약속과 그 축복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죠. 거기에 따라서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승리하는 사람들은 참된 관심을 가진 자들이었죠. 예수님 당시에 그냥 응답받은 사람도 있고 진짜 응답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단순하게 먹을 것을 달라, 고쳐달라 이런 사람도 있었죠. 그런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다 도망갔습니다. 어, 참된 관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어, 그 어마어마한 핍박에서도 다 승리하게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또 바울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울은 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현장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죠. 방법이 아닙니다. 결국 여러분 관심 가는 대로 인생은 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활 태도 이런 것도 보지만 더 중요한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결국 멸망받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어, 겉모습, 성전에만 관심이 있었죠. 왜냐하면 그 성전에는 많은 이권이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성전에서 봉사하게 되면 굉장한 돈을 벌 수가 있었죠. 왜냐하면 세상 것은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해서 어, 이방인의 뜰, 그 성전 뜰에서 돈도 성전 세계 화폐로 주저한 것을 세금을 약간 매겨서 환전을 매겨가지고 그거를 하면 또 돈이 남기고요. 가축도 꼭 어, 성결의식을 거친 가축으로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에 연결되면 봉사하면 굉장한 돈을 벌 수 있었던 겁니다. 간단한 말로 예루살렘 성전의 관계가 되면 성공한다. 그러니까 성전에 관심이 있었어요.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스도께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 성전이 지금도 회복이 안 되고 있잖아요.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보면 아랍 사람들은 그 성전을 뺏어가지고 지키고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뺏으려고 하는 거죠. 막강한 힘을 가진 이스라엘이 그 성전을 지금도 못 뺏고 있습니다. 아랍 사람들이 지키고 있거든요. 협정을 맺어서 서로 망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걸 건드리는 순간에 중동은 완전히 어, 폭탄 터지듯이 아마 전쟁이 벌어질 겁니다. 그것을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무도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성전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갖게 된 겁니다. 바로 그 자리가 솔로몬 성전이었고 예배드리는 성전이었죠. 이제 완전히 파괴되고 거기에 마음의 신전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하는 곳은 통곡의 벽이라고 벽돌 몇 개 올려가지고 거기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많은 의미를 전달해 줍니다. 왜 이스라엘의 성전이 무너졌으며 아직도 회복이 안 되는가? 그러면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그 성전에서 봉사하던 가장 축복받은 이스라엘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느냐? 이거를 <clears throat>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고 성전의 이권에만 관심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 성전은 파괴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없어도 손해날 짓을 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못 받으면 결국 영적으로 손해날 짓을 자꾸 하게 되죠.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본문에 나타난 관심의 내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때 진리냐 아니냐 이거 가지고 핍박한 게 아닙니다. 어, 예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움직일 때 많아지고 숫자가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 조직이 무너지지 않을까? 이것 때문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관심이 없었죠. 오늘 여러분의 관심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과 현장은 분명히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관심이 나오는데, 그리고 유대인과 제자들의 관심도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오늘 여러분이 단 한 시간에 정말로 응답받을 수도 있고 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든지 이 말씀을 듣고 있든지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이 굉장한 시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내 인생이 뭐며 나는 복음 안에서 어떤 축복의 인생이 됐는가? 나는 도대체 누군가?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그렇다면 그 안에 있는 나는 누군가? 천국과 지옥이 정말 있는가? 그렇다면 나는 결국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응답하신다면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진정한 우리의 중심의 관심이 회복되면 큰 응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두 번째로 유대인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해 주신 선민이라는 거예요. 지구상의 가장 뛰어난 인물들이 유대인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멸망받은 사람들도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관심과 하나님의 계획과 부딪혀서 그런 거거든요. 유대인들은 가끔 가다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멸망시켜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좋은 것을 줬는데 관심이 다른 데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건드리신 거예요. 유대인들의 최고 관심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방인이고 우리는 선민이라는 겁니다. 어, 복음을 붙잡아야 되는데 선민 사상을 붙잡은 거예요. 큰 착각을 한 거죠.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사상을 하나님께서는 깨뜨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갖고 있죠. 우리는 선민이고 다른 민족은 이방인, 짐승과 한 가지다. 그것이 유대인들의 갖고 있었던 관심이에요. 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쉐마, 토라, 탈무드, 그들이 지켜야 될 어떤 어, 율법들 또는 어, 그들이 지켜야 될 생활 율법들, 어, 이런 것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니 망할 수밖에 없죠. 또 이런 것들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보다는 조직이 중요해서 이들은 늘 자신들이 형성해 놓은 조직이 와야 될까 봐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누룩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룩을 조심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이 사람들이 무소리만큼 모든 현장에 이런 조직을 가지고 파고드는 거거든요. 오늘날 세계도 유대인들의 조직이 전 세계에 보이지 않게 깔려 있습니다. 무소리만큼 파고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을 조심하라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제자들의 관심은 어디 있을까요? 이 제자들에게 지난날 기적을 상기시켜 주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죠. 왜냐하면 제자들은 먹는 거 거기밖에 관심이 없었어요. 우리가 어디 가서 먹어야 되고 지금 먹을 것이 있는가, 이 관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도 답답해서 야, 너희들 내가 지난번에 오병이어 가지고 오천 명 먹이고 남는 것을 모르느냐? 떡 일곱 개 가지고 사천 명 먹인 적도 있지 않느냐? 믿음 없는 자들아, 어째서 먹을 것을 자꾸 찾느냐? 너희들 빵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그런 다른 사상, 다른 신념을 조심해라. 너무나 중요한 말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 그것은 놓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기에 관심 갖지 못하고 늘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면 먹을 게 생기겠구나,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장 십자가 지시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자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께 치유받은 사람들도 다 도망갔어요. 물론 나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초대교회가 시작되어졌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언약을 잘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공한 초대교회가 가졌던 관심이에요. 어, 성공한 초대교회의 관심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가야 되겠는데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는 바리새인들이 망하게 된 관심을 오늘 본문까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초대교회는 어떤 관심을 가졌으며 우리는 어떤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중요하죠. 초대교회는 어, 몇 가지 중요한 관심을 가졌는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여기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관심이죠. 의사인 누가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기록한 책이 사도행전이에요. 이것을 놓고 의사 누가는 글을 썼습니다. 어, 바로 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거든요. 여기에 큰 축복이 나타난 거예요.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거기에 대한 답을 글을 썼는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속에다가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담아주셨죠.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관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게 누구신가? 한번 여러분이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제일 관심이 바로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축복을 좌우하죠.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오늘 응답받는 것은 실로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문제 해결도 간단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진짜 진지하게 한번 질문해 보시고 묵상해 보세요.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그 예수라는 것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책입니다. 거기에 답이 다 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분의 이름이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그분의 직분이다. 이것을 모르니까 교회 다니는데도 죽음의 사망의 고통이 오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일 발견되어져야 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어주신 그 축복이 계속 확인되고 발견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예배하면서, 오늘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이 복음의 축복이 발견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예배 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이미 예수로 끝나버렸는데 왜 자꾸 예배드립니까? 계속 발견돼야 돼요. 그리스도의 축복이 계속 발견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예배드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이것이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했던 웰리스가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답을 얻고 그 책을 썼는데 그 책이 벤허죠. 벤허. 영화로도 제작됐잖아요. 예수가 누구신지 진리의 중심축을 놓치면 교회와 성도는 본질이 아닌 비본질에 몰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가 누구인지 알게 되면 이런 응답이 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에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셨는데 땅끝까지 복음 증거할 우리에게 함께 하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하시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 귀신이 쫓겨나고 병든 자가 치유되는 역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실 때 일어나는 축복입니다. 정말로 예수가 누구신지 그 답을 얻게 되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우리의 후대들이 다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누구신지 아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성령의 충만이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그리스도라는 답이 나면 특히 기도가 새롭게 열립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여기에 대한 답이 났기 때문에 기도가 늘 새롭게 응답으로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비밀 안에서 기도 응답이 새로 정리가 되어졌죠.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승천할 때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은 기도해라 그 말이에요. 일 장 십삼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정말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했더니 지상 최고의 응답을 받았잖아요. 각 사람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된 겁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도 기도하러 가다가 앉은뱅이 나면서 사십 년 동안 앉아있던 그 앉은뱅이를 고치게 된 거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아야 기도를 통한 누림이 시작됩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책을 보면 이전에 알던 지식과 완전히 다를 거예요. 어떤 것이 옳은지, 어떤 것이 무리한지, 어떤 것이 과장되어 있는지 이게 구분이 될 겁니다. 그저 감동된 후, 감동되는 대로 아무거나 막 주, 주워들어서 받아들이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고 강의 같은 거 한번 들어보세요. 어딘가 아, 다르게 됩니다. 알게 돼요.
그리스도를 알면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상대방의 어려운 부분도 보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절대적 기준이 있다면 보이죠. 정신적인 부분, 삶에 대한 부분, 마음이 어디에 중심이 있는지 또 어디에 몰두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건을 보면 어느 것이 문제인지도 발견이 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무슨 말인가 그것을 알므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이 누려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 응답이에요. 너무나 중요하죠. 그러면 분명히 눈이 새롭게 열립니다. 전에 보던 거하고 다른 진리를 기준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됩니다. 이것은 교만이 아니라 벌써 달라져요. 그러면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바로 이런 부분을 돕는 것이 세 번째로 전도죠. 초대교회는 이 전도의 축복을 누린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와 전도가 같이 묶여서 누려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게 오는 문제가 영적 전쟁임이 깨달아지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승리하게 되는구나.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면 정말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상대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들이 눈에 보이죠? 이 사람이 지금 정신적으로 시달리고 있구나 알게 됩니다. 이 사람이 지금 삶이 안 되고 있구나 이게 보여요. 그게 판단하고 막 정죄하라는 것이 아니라 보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뭔가 마음이 편치 않구나, 뭔가 우상에 빠져 있구나 보여요. 그러면 도와줄 수 있게 됩니다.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 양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전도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비밀 안에서 오는 축복, 기도의 비밀, 전도의 비밀이 같이 묶여져서 누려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모르고 제자들이 자꾸 먹는 데 관심 가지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야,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저와 여러분의 관심이 어떠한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복잡한 말 다 빼버리고 도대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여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바리새인들의 관심은 조직 무너질까 봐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니까 지금 제 아들은 밥 얻어먹는 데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러한 내용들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제자들 가운데 그리스도를 아는 제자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증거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도대체 나에게 누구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종교 중에 왜 복음을 주셨는가? 많은 성인들, 훌륭한 사람들 가운데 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는가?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강조해야 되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안 되어지면 그 다음 것은 진행하면 안 돼요. 그거는 수고하고 끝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응답받는 시간, 축복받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성령께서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법도 전략도 행적도 노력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요한 진리는 놓치고 단어 싸움을 하던 바리새인들이 멸망을 받았습니다. 또 중요한 관심은 놓치고 가장 조직을 잘 움직이던 유대인과 중세교회가 멸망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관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응답의 문이 열려지기를 기도합니다. 세계 복음화의 문이 열려지기를 기도합니다. 이미 언약 잡았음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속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깨닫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